우리 김문수 후보를 선택하시겠습니까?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나라 살림을 거덜내고 자기들 배만 채울 그런 후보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나라를 살리고 국민의 삶을 살필 김문수 후보를 선택하시겠습니까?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범죄자 이재명을 심판하고 경제와 나라를 살릴 깨끗하고 정직한 김문수 후보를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뽑아주십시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제가 김문수 하면 대통령 세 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감사합니다.
네, 우리 열정의 연설을 해주신 김일철 청년위원장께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곳 유세 현장의 열기가 점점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순서는 파주갑 당협위원장님이신 박용호 위원장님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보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박용호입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는 절체절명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였고 6월 3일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전쟁은 거짓과 진실의 싸움입니다. 반드시 진실이 이길 수 있도록 애국 시민 여러분, 진실을 선택해 주시고 거짓과 위선을 강력하게 심판해 주십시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고맙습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 깨끗하고 정직합니다. 이번에 제가 근거리에서 한 달 동안 모셨는데 먹은 것은 강된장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그 정도로 청렴하고 깨끗한 후보이기에 법인카드 이용해서 일식집 다니시는 거 전혀 모릅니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우리 김문수 후보 정말로 정직하고 깨끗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김문수 닮아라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이 나라는 정직의 나라입니다. 정직한 나라 김문수가 지켜낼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 정직한 후보, 깨끗한 후보 누구입니까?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우리 김문수 후보 깨끗하고 정직하기에 최상의 상품입니다. 최상의 상품을 세일즈하고 있는 저희들 너무나 기분 좋고 늘 행복한 마음으로 뛰고 있습니다. 운정중앙역에서 GTX가 출발하는 그 역사를 만들어낸 대한민국 GTX의 아버지 김문수가 방금 파주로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서울역까지 22분 만에 GTX를 만들어낸 추진력의 김문수냐, 거짓말쟁이 저쪽 당 후보냐, 우리 어린아이들도 이미 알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우리 김문수 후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정직한 나라, 깨끗한 리더십이 대한민국을 지켜서 우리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건강하고 위대한 대한민국을 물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방탄유리가 없는 우리 김문수 시민 여러분들을 직접 대면할 것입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 여성이 빛나는 나라를 만드실 겁니다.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가 오시면 우리 시민 여러분 강력하게 힘을 몰아주십시오. 이제 4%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이번 2주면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고맙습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 연호해 주실 걸 감사드리며 박용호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김문수 후보의 승리를 위해 힘찬 말씀해주신 박용호가 당협위원장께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여러분, 김문수 후보가 당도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파주시 을 당협위원장 한길용 위원장님의 연설을 듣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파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파주을 당협위원장 한길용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이 자리에 우리 파주 시민 여러분 한 10만 명 모인 것 같습니다. 맞죠? 네. 특히 우리 파주을에서 이 하얀 티 입고 올라온 우리 청년들 화이팅입니다. 네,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파주 시민 여러분, 6월 3일 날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짓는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자, 어느 분을 뽑아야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김문수!
네, 맞습니다. 국민의힘 기호 2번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되어야 운정이 발전하고 파주가 발전하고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존경하고 사랑하는 파주 시민 여러분, 국민의힘 기호 2번 김문수 후보께서 지역 공약을 달라고 그래서 드렸는데 다 해주신다고 그럽니다. 자, 첫 번째, 전철 통일노선 금촌역까지 연장시켜 주신답니다, 여러분. 좋죠? 자, KTX 열차 문산역까지 연결시켜 주신답니다, 여러분. 파주에 주한미군 공여지가 6군데가 있는데 국가가 나서서 전부 개발시켜 주신답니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자, 우리 김문수 후보 일 잘하죠? 네. 그분이 도지사 시절에 어떤 일을 했습니까? 평택에 삼성 반도체를 유치했습니다. 이천에 하이닉스 반도체를 유치했습니다. 자, 우리 파주에 무슨 일 했습니까? LG 디스플레이 파주 공장 유치했습니다, 여러분.
그 덕분에 파주 경제가 올라가고 인구가 50만이 넘었습니다. 잘했죠? 자, 아까 박용호 위원장 얘기했지만 GTX A 노선 김문수 후보가 도지사 시절에 설계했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자, 이렇게 일 잘하는 사람이 대한민국 대통령 돼야겠죠? 맞죠? 자, 우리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되어야 정말 대한민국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정정당당한 후보, 꿋꿋한 후보, 거짓말 안 하는 후보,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자, 이 앞에 우리 어린 학생들 많이 왔는데 우리 학생들 뭘 보고 배워야 됩니까? 대통령 존경해야지요. 그러한 대통령이 검사를 사칭하고 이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김문수는 검사 사칭을 안 합니다, 여러분. 김문수는 총각 행세하면서 공짜로 연애 안 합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합니다. 김문수는 형수에게 쌍욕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김문수는 자기 친형을 강제로 병원에 입원시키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이렇게 일 잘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대통령 후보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자, 어제 기호 1번 대통령 후보가 학교에서 학생들은 교사, 선생님들에게 정치활동을 허용한다고 그럽니다. 이거 됩니까? 안 됩니까? 그 선생한테 교육을 받고 있는 학생들 뭐가 됩니까? 이러한 후보 절대 대한민국의 대통령 안 되지요. 자, 이재명 후보가 어제 북한에 대해서 뭐라 그랬습니까? 남쪽에서 북쪽을 침략하는 걸 막기 위해서 도로를 차단하고 성벽을 쌓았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사람 이 사람 어느 나라 대통령 후보입니까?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절대로 대한민국 대통령은 거짓말 시키지 말아야 됩니다. 자, 존경하고 사랑하는 파주시민 여러분, 6월 3일 날 국민의힘 기호 2번 김문수 후보를 대통령으로 뽑아주십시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다시 한번 간절하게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간절합니다. 도와주십시오. 6월 3일 날 국민의힘 기호 2번 김문수를 대통령으로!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감사합니다.
네, 우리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파주을 당협위원장 한길용 당협위원장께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점점 열기가 달아오고 있습니다. 다음 순서는 우리 경북 안동 예천의 김형동 재선 의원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경원 의원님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후보 수행 비서실장 맡고 계시는 비례대표 의원 박충권 의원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곳 파주에 정말 귀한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사랑하시는 오선 국회의원이십니다. 나경원 공동선대위원장 모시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파주 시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김문수 후보를 대통령으로! 네! 맞습니다. 이곳 파주가 어떤 도시입니까? 저는 파주는 자유를 지키는 상징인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선거는 김문수 후보냐 이재명 후보냐 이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번 선거는 우리 대한민국의 헌법, 자유민주주의, 삼권분립, 법치주의를 지키느냐 마느냐의 선거입니다, 여러분. 지난 1년 내내 이재명의 민주당이 완전히 대한민국 국회를 장악해서 우리 역사상 유례없는 일을 했습니다. 본인 수사했다고 검사 탄핵부터 시작해서 무려 30번의 탄핵을 했습니다. 국정은 하나도 못하게 했고, 이제 그러던 이재명의 민주당이 이제 사법부까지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본인한테 불리한 재판했다고요? 대법원장을 탄핵한대요. 여러분 역사에서 그런 나라 봤습니까? 군부 독재 국가도 그렇게 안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대법원장 탄핵하고 대법원장 특검하고, 그리고 대법관은 14명 있는데 100명으로 늘려서 자기네 마음 드는 사람만 지키겠다. 이거 지켜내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그리고요, 이제 뭐 우리 자유민주주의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제 살리고 파주가 발전하려면 우리 일 잘하던 경기도지사 김문수 후보에게 맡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맞습니다. 요새 이재명 후보가 너무 거짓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원래도 거짓말 많이 했지만 뭐 경제 살린다 그러는데 하는 말이라고는 전부 다 반경제적이에요. 무슨 기업을 살린다 그러는데 1년 내내 반도체 특별법, 주 52시간 예외 연구직에 한해서 3년만 해달라는 것도 안 해주는 그런 이재명의 민주당이 무슨 경제를 살리립니까? 그렇죠? 커피 원가가 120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경제 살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거짓말하고 그 다음에 검사 사칭하는 버릇은 요새도 여전해요. 지금 벌써 대통령 사칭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보셨죠? 방탄 유리에다가 뭐 방탄 조끼에다가 그러면서 뭐 살해 위협이 있다, 러시아제 권총을 누가 수입했다, 이렇게 하면서 지금 대통령 경호를 요구하는데요. 여러분, 그래서 저희 의원실에서 자료 요구를 했습니다. 경찰청에. 자, 그러면 민주당이 본인들의 그런 제보가 있다 그러면 수사 의뢰하는 것이 상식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수사 의뢰는 단 한 건도 안 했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대통령 사칭하고 본인 공포 마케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하여간에 못된 버릇은 똑같아요. 그렇죠? 자, 우리 심판합시다! 이재명의 나라, 범죄자의 나라, 우리 창피하죠? 게다가 대한민국 경제도 지금 대북 송금 재판받고 있는 사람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 주시겠습니까?
나경원이 지금 연설하고 있습니다.
북한하고 친한 사람은 우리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수 없습니다. 엊그저께도 뭐라 그랬습니까? 대한민국 군인이 위로 올라갈까봐 북한에서 방어 무슨 뭐 벽을 만들었다는데요. 저는 그거에 듣고선 깜짝 놀랐습니다. 뭐냐면 북한이 하는 여러 가지 군사행동을 이 마치 남한이 옛날 6.25 뭐 북침 논란이 있었던 것처럼, 그러니까 북침이라고 옛날 좌파들이 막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거 만드는 거 아니냐, 이거 안보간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안보간에 뭐 이렇게 좀 명확하지 않은 이런 후보하고 이런 사람 대통령 되면 트럼프 대통령이 믿고 한미동맹 굳건하게 지켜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안보가 경제다. 아시죠? 그래서 저는 엉터리 경제학으로도 나라를 못 살리고 굳건한 한미동맹, 안보동맹, 경제동맹도 못 타서 나라를 못 살리는 이 이재명의 나라로 가면 대한민국 경제도 폭삭한다. 그래서 경기도 살린 실력의 김문수로 대한민국을 살리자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김문수 후보 파도 파도 미담은 들으셨죠? 제가 도덕성, 청렴성 더 얘기 안 하겠는데 보니까 사모님들도 똑같아요. 누구는 뭐 법카 쓴 걸로 이미 150만 원 벌금도 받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제 그랬어요. 후보자 사모님도 배우자도 검증하자. 그게 누가 한 말이냐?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김혜경 여사, 이재명 후보가 한 얘기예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뭐 얼척없는 얘기를 한다 그러는데 여러분, 이게 그때그때 말이 다르면 되겠습니까? 자, 이 후보자 도덕성, 배우자의 도덕성 검증하는 것 필수 중에 필수 아닙니까? 제가 보니까 도덕성, 청렴성, 게다가 성과, 그리고 앞으로 진짜 대한민국을 살릴, 그리고 살려본 그 실력. 우리 후보는 누구라고요? 대통령은 누구라고요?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맞습니다. 이번 대한민국 경제를 살린다는 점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가기 위해서도, 이재명 1인 독재 국가를 막기 위해서도, 그리고 법치 국가를 유지하기 위해서도, 무법천지의 국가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라도 이번 선거는 저희가 모두 함께 일어나서 기호 2번 김문수로 가야 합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여러분, 이제 뭐 제가 더 말 안 해도 잘 아시죠? 자, 제가 김문수 후보랑요.
오면 빠져갖고 다른 데로 이동해야 돼.
근데 조금 더 해야 된대요. 후보님 조금 더 오시면 <laughs> 저 끝나려고 그랬더니.
후보자님 오시면 다른 데로 이동해야 돼. 아니, 저쪽에서
자, 김문수 후보랑 제가 2002년에 처음 정치권에 왔고 판사를 하다 그만두고 왔고요. 2004년부터 국회의원 하는데 김문수 후보가 어딜 가나 성과를 내십니다. 아까 경기도지사 성과는 여러분들 이미 많이 배우셨을 겁니다. 뭐 LG 디스플레이 공장, SK 하이닉스, 삼성 반도체, 판교 테크노밸리 다 만드셨고, 그때 경기도지사 할 때 전국에 만드는 일자리의 절반인 86만 개를 만드셨고, 그리고 경기도의 청렴도를 꼴찌에서 1등으로 만들었고, 그런데 이재명 후보는 경기도민한테 10만 원씩 나눠줘갖고 2024년부터 약 1조 5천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 빚을 갚느냐고 경기도가 허덕이고 있고, 이런 거 다 아시죠? 그런데 김문수 후보는요, 제가 공천심사위원장, 저는 공천심사위원으로 2004년에 딱 한번 같이 일을 해봤습니다. 그때 김문수 후보가 상징하는 것은 바로 개혁의 아이콘이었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무슨 말씀이냐? 그때는요, 우리 당의 이름이 한나라당이었어요. 한나라당. 그때 우리가 무슨 차떼기 정당이라고 욕먹고요, 노무현 대통령 탄핵 잘못했다고 욕먹어서 우리 당이 80석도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때 소신 있게 공천 개혁을 해서 현역 국회의원 25명의 불출마 선언을 이끌어내고 마지막에 당대표까지 공천 탈락을 시키면서 우리 한나라당을 일어서게 한 사람이 바로 김문수 후보입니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후보는 깨끗합니다. 그 깨끗한 장점은 뭘 할 수 있느냐? 거침없이 옳은 것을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개혁할 수 있는 그 에너지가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모두 판가리해야 됩니다. 정치 판가리, 경제 판가리 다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정치도 판가리 해야 되겠다고 지금 개헌을 들고 나오셨습니다. 개헌은 두 가지 방향입니다. 제왕적 대통령제의 대통령의 권한을 축소하는 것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민주당 일당의 의회가 보여준 제왕적 의회도 우리가 견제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정치 판가리, 정치 개혁으로 이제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할 사람, 개혁적인 정치를 할 사람 누굽니까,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경제도 판가리 경제입니다. 무슨 말이냐? 대한민국에서요, 여러분, 반도체 공장 하나 세우려고 그래도 몇 년이 걸립니다. 대만, 미국에서 우리는 다 보고 있습니다. 이제 규제 판가리로, 경제 판가리로 대한민국의 일자리를 만들 사람 누굽니까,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여러분, 그렇습니다. 뭐 광교 신도시, 동탄 신도시에 몇백 분의 1도 안 되는 대장동, 백현동 하면서 여러 명의 의문사하고 여러 명의 공무원 구속되고 그런 후보자가 대통령이 되면 이 나라의 개혁적인 일을 소신 있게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걱정됩니다. 대한민국 국토개발하다가 수십 명의 공무원들이 또 구속되는 일이나 없을까 걱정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이번 선거는 정말 그래서 중요합니다. 저는 과거를 보면 도저히 이재명 후보를 찍을 수 없을 것 같은 게 국민의 마음일 것 같은데, 그동안 이 뭔가 잘못 입력이 돼서 지금 약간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한테 제대로 말씀하시겠습니까? 네! 저는 정말 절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여러분, 이번에 우리가 이재명 후보에게 나라를 내주면요, 저는 지금 국회에 줄줄이 걸려있는 위헌 입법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본인 죄를 없애는 이재명 방탄법, 재판 정지법은 물론이고 그동안의 노란 봉투법부터 시작해서 대한민국의 위헌 입법을 저는 단 일주일 만에 모두 통과시켜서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를 파괴할 것 같아서 두렵습니다, 여러분.